늦었으니까. 와! 바디 미스트 뿌리고 빨리 출발해야지. 2019년 첫 약속. 출발! 생각보다 날씨가 아주 나쁘진 않아서. 근데 트레이더스까지 빨리 뛰어가야겠어. 왜냐면 20분밖에 안 남았는데 지각각. 3시 53분인데 늦지 않게 도착할 수 있을 듯. 오늘 하늘이 진짜 이쁘고 맑고 깨끗하고 그래, 그렇다. 저기 은진이가 보인다. 은진이가 아니면 어떡하지? 은지! <laughs> 오늘 내 테마가 뭔 줄 알아? 오늘 내 테마는 브이로그 찍기야. <laughs> 그래서 너가 너를 말라.
유튜브에 이제? 진짜? 유튜브에 지은?
아니야, 아니야. 왜냐면 나 브이로그 찍을 거거든.
너한테 전화하려고 딱 하고 내가 다녀올게, 다시.
뭐야, 쟤?
다시 온대. 어디가? 너무 설정이야.
13,980원이요. 포인트 적립하세요.
브이로그.
지금 트레이더스. <laughs>
이거 혼자 해야 되겠다. 그러니까.
트레이더스에서 치킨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중.
안
여기 이영지도 있고 지희도 있고 은진이도 있고 다들 나를 부끄러워한다.
보지 마라.
통화 중엔
아니, 아직 출발 안 했어.
이럴 거면 큰 가방을 들고 올 걸 그랬구나. 아니, 조금 더 이거 하면 돼. 아, 뜨거워, 씨! 뜨거워, 뒤지겠다.
아, 이거 열어줘야 되는데, 이렇게.
그 김 확 이렇게 모락모락.
꼭 하나씩 이렇게 뜯어먹잖아요. 앞에 있으면. 이거 뜯을까? 먹을래? 아니야.
은진.
스타벅스 4층에 있는데 거기 진짜 맛있어. 응? 전화도 안 받고.
따라따라따.
스위치는 고장임.
따따라라라.
타이머로 설정하세요. 해놓는 것도 많다.
따라따라따. 따다. 따따따따라따.
이게 안 산다.
따라따라따. 따따라라라.
이거 사용법이 알아? 여기 써놓고 갔어?
따따라따. 맥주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겠습니다. <laughs>
너무 너무. 아, 근데 너무.
벌써 어두워졌어요, 영지씨.
그러네요.
<laughs> 영혼이 있어요?
있어요.
도착.
번호 한 번만 눌러주세요.
분리수거 뭐야?
야, 가면 돼?
가위.
와. 아, 시험 잘
역시 진짜 잘 가는다, 너. 우리 20대가 자, 소원
올라온다, 올라온다.
자, 소원 빌자.
봅시다. 소원 봅시다. 네, 다 되셨나요? 자, 하나, 둘, 셋 합시다. 하나, 둘, 셋.
먹는 거 아니야?
하나 먹어. 동영상에 찍혀 있어요. 아, 이거 사진도 찍어야 돼.
건강하세요. 인사해줘. 안녕. 안녕.
말을 해야지. 인싸가.
인싸가 술 따는 법.
야, 쟤 봤어? 끝까지 했어.
헐, 기다려봐. 한다?
얼굴 완전 불타는데?
이거 갖고 왔나?
이음절 쌈친다. 하는 거 어때?
그래.
원래 꽂아있던 거 아니잖아. 야, 동영상이야? 약간 좀 이렇게 이쁘게 멋스럽게.
이거 나와? 아니, 이게
프레디 머큐리. <laughs> 이번에 전현무. 너무 웃겼단 말이야. 머큐리. 응. 에어.
해줘, 다시.
짜증나게 하네.
남들 쓰죠?
아, 나 신발 벗었구나.
이번 건 좀 망한 것 같아.
잘 안 돼. 카드가 좋지 않아.
에이.
안 보이겠네? 아, 그러게.
뭐야, 화났어?
난 끝.
젖꼭지를 저렇게 하는 거야. 만드는 정량. 맛있으십니까?
최고예요.
<laughs> 얼만큼 맛있으십니까?
너무 잘 보여. 이거 연습해야 돼.
와.
조심해. 불튀김은 다 돼.
이거 이렇게 하자. 톡! 지훈씨, 지훈씨.
네?
지훈씨 취재하나요? 맛있으십니까?
네, 맛있어요.
표정이 왜 그러십니까?
왜죠?
약간 심해 물고기 같아요.
쓰레기입니까?
하나 넣다가 이제 막 하는 거죠? 아니, 막 하는 거죠?
아, 꼴등입니다.
하나라도 넣으면 1등, 공동 1등입니다.
네!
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
이영지.
택도 없죠? 택도 없죠? 택도 없죠?
저 어떻게 아니야?
몰라, 몰라.
아,
아, 택도 없죠?
아, 진짜.
죄송할게요.
매너.
이제 누구야?
네, 많이 넣은 사람이 드세요.
아닙니다. 게임 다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. 왠지 나 술 마시고 싶어 작정을 했어. 아, 나 진짜.
제발.
근데 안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안 돼?
아니, 아까 됐어. 이게 누를 때 묵직한 게 있어.
어떡해? 두 개 남은 거야?
어. 그리고 지연이랑 이게.
와, 미쳤다. 오! 야, 이거 돼?
이거 한번 해봐.
안 되는 거 아니야? 아파.
자, 지연 원샷, 원샷, 원샷.
와, 많이 먹네.
우와.
오, 은주연 의리.
으리으리. 우와.
오,
이제 너 조금만 마셔.
전뺀 나.
전벤.
시 원샷.
어.
인과응보, 자업자득 인과응보.
뭐야? 주문이야? 자업자득 인과 응보. 자업자득 인과 응보.
아, 나 어떡해.
지스. 지스.
아, 입 대면.
이제 재미없게 할 거야? 아.
야! 야!
어? 이제
마지막 1월 5일 마지막 브이로그.
안녕, 지윤아. 우리 좀 자주 만나자. 공부 열심히 하고!
지훈아, 내년 올해는 좀 인성 좀 챙기고 착하게 착하게 삽시다.
이거 컷! 컷!
덕담, 덕담, 덕담.
안녕.
덕담해, 덕담해줘.
지훈아, 올해는 꼭 합격하길 바래. 꼭 알았지? 화이팅. 지훈아, 공부 열심히 해. 화이팅.
자, 본인한테 덕담 한마디 해야죠.
지훈아, 올해 새해 복 많이 받고.
너 다음에 은진이 아니야? 남산도 넘어가는.
왜 안 타고 있어?
집 도착. 스프라이트.